일제강점기 일본으로부터 빌린 차관을 갚기 위해 시작된 운동은? 정답. 이. 국채보상운동. 선거에서 투표의 비밀을 보장하는 이유는? 정답. 삼. 자유로운 의사표현. 대한민국의 대체 에너지원 중 가장 많이 생산되는 것은? 정답. 삼. 원자력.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진 각도는 약 몇 도인가요? 다음 중 광개토 대왕이 사용한 연호는? 정답. 삼. 영락. 다음 중 경기 침체의 특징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정답. 이. 실업률 상승. 세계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진 국가는? 정답. 일. 러시아. 다음 중 세율이 상승했을 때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현상은? 정답. 백제 멸망 후 백제 부흥운동을 이끈 인물 중 한 사람은? 정답. 삼. 검모잠. 국가의 권력이 정당한 절차를 거쳐 행사되어야 한다는 원칙은? 정답. 삼. 적법 절차의 원칙. 세계에서 가장 큰 내륙 국가는? 정답. 일. 카자흐스탄. 세계에서 가장 긴 해저 터널은? 정답. 이. 유로. 조선 후기 실학자인 박제가가 쓴 대표 저서는? 정답. 일. 북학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한국의 전통 공예품은? 정답. 이. 한지. 사람의 뼈는 몇 개로 구성되어 있나요? 정답. 일. 이백육 개. 오페라 카르멘을 작곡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고려시대의 군사조직인 별무반을 창설한 인물은? 정답. 삼. 윤관. 다음 중 대통령이 직접 지명하지 않는 사람은? 정답. 삼. 국회의장. 세계 최초로 화석연료를 사용한 나라는? 정답. 일. 영국. 고대 올림픽이 처음 시작된 나라는 어디인가요? 고구려 장수왕이 남진 정책을 펼쳐 점령한 백제의 수도는? 정답. 삼. 한성. 다음 중 민사사건을 담당하는 기관은? 정답. 삼. 법원. 물리학에서 전력을 측정하는 단위는? 정답. 이 와트. 베트남 전쟁 당시 사용된 주요 화학무기는?
정답 일. 에이전트 오렌지. 조선시대 과거 시험의 합격 여부를 결정한 마지막 단계 시험은? 정답 삼. 전시. 다음 중 헌법에 보장된 참정권이 아닌 것은? 정답 삼. 알 권리. 기업 인수 합병은 어떤 목적으로 이루어지나요? 정답 삼. 시장 지배력 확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태평양 전쟁의 분수령이 된 전투는? 고종이 아관파천을 통해 피신한 나라의 공사관은? 정답 삼. 러시아. 국가 권력을 분산시키기 위한 원리는? 정답 이. 삼권 분립. 사람의 피부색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는? 정답 일. 멜라닌. 인류가 처음 사용한 도구의 재료는? 정답 일. 돌. 고려 태조 왕건이 호족과의 결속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한 활동은? 정답 삼. 사성정책. 정당의 해산을 청구할 수 있는 기관은? 정답 삼. 정부. 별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사용되는 원소는? 정답 일. 수소. 아메리카 대륙을 처음으로 신대륙으로 부른 사람은? 정답 이. 아메리고 베스푸치. 조선 말기 창설된 신식 군대는? 정답 삼. 별기군. 국가긴급권 발동 시 제한되는 권리가 아닌 것은? 정답 이. 생명권. 다음 중 가장 무거운 금속은? 정답 일. 오스뮴. 외환시장의 주요 기능은? 정답 이. 통화 간 교환 및 환율 결정. 일제강점기 청산리 전투에서 일본군을 격파한 부대는? 정답 삼. 북로군정서. 정당제도의 주요 기능이 아닌 것은? 정답 삼. 국가예산 심의. 열대 지방에서 발생하는 소용돌이 바람은? 정답 삼. 사이클론. 세계 최초로 핵무기를 개발한 국가는? 정답 일. 미국. 조선시대의 관리들에 대한 탄핵을 담당했던 기관은? 정답 일. 사간원. 다음 중 헌법의 기본 원리가 아닌 것은? 정답 삼. 무기평등의 원칙. 빛의 굴절로 인해 발생하는 자연현상은?
정답 일. 후지계. 통화 긴축 정책의 주요 목표는? 정답 이. 인플레이션 억제. 이성계가 최영의 명령으로 요동정벌에 나선 이유는? 정답 삼. 명의 영토 요구. 우리나라에서 선거권을 갖기 위한 조건은? 정답 일. 만 십팔 세 이상의 국민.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항복하게 되는 결정적 전투는? 정답 일. 미드웨이 해전. 대기의 온도가 낮아질수록 습도는 어떻게 변하나요? 고려시대 거란 침입 때 협상을 통해 강동 육주를 획득한 인물은? 정답 삼. 서희. 다음 중 국회의 권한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대통령 해임. 지구의 자전을 직접적으로 증명한 실험은? 정답 일. 푸코의 진짜. 부채 디폴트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정답 삼. 채무 불이행 상태. 조선 태종 때 제작된 최초의 세계지도는? 정답 이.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대법원장에 임명되기 위해 필요한 절차는? 정답 이. 국회의 동의. 빙하가 녹아 해수면이 상승하는 주요 원인은? 정답 삼. 기후변화. 이슬람교의 창시자는? 정답 삼. 무하마드.